쉽고 즐겁고 유익한 세법 시간 쉬운 네 번째 강의죠. 자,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의해서 양도로 보지 아니하는 사항, 양도로 보지 아니하는 사항 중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테마가 되겠습니다. 자, 공유물을 분할을 하면 은 어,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하고 저의 집사람하고 2분의 1씩 에, 지분이었는데 그 2분의 1 지분으로 단순 분할 하는 거. 자기가 자기가 찾아가는 거죠. 그러니까 양도가 아니다. 소유 지분별로 단순 분할하는 것은 양도가 아니다. 그런데 공유 지분이 변경됐으면 양도에 해당한다. 자, 이 부분이 이제 뭐 간단한 것 같지만, 또 시험장에서는 바로 즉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1분 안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연습을 해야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을 때 갑이 2분의 1이고요. 원래 을이 2분의 1이었어요. 그런데, 갑이 4분의 3으로 바뀌고, 을이 4분의 1로 됐다고, 이렇게 지분이 변경됐다고 가정해 봅시다, 이렇게. 음? 변경됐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럼 누가 양도일까요? 지분이, 갑 지분 2분의 1, 을 지분 2분의 1이에요. 갑이 4분의 3이 되고, 을이 4분의 1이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누가 양도가 되고, 누가 취득이 될까요? 그러니까, 양도가 누가 될 건가라고 판단이 안 서면, 취득을 먼저 해보면 되겠죠. 4분의 3으로 늘어난 거죠, 값은. 이거는취득이네 그죠? 그럼, 을은 4분의, 1, 2분의 1에서 4분의 1로 줄어들었으니까, 양도에 해당하죠. 지분이, 그럼, 결국은 양도에 해당하려면, 지분 변경은, 지분이 뭐 해야 된다? 증가자예요? 지분 감소예요? 지분 감소자. 그죠? 지분이 감소한 사람. 이 사람이 양도에 해당하는 거죠. 그죠? 돈 받고 팔았을 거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. 이혼 시 재산분할 청구. 이 부분도 이제 출제 교수님들도 사람이니까 좀 흥미가 있잖아요. 그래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혼할 때 재산분할 청구권에 의한 재산분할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유물 분할로 본다는. 거예요. 자기 집은 자기가 찾아간다. 결혼을 해서 부부가 쌍방이 열심히 성실하게 해가지고 재산을 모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전통적인 것으로는 어 우리나라는 뭐 남자는 바깥에서 여자는 안에서 어 살림만 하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그어 공동 재산이 둘이 잘 이렇게 서로 아내는 집안에서 잘하고 또 밖에 나가서 어 남편은 돈을 잘 벌고 이렇게 해서 서로. 잘 합심해서 벌었다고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공유물 분할로 본다는 거예요. 그래서 분할을, 즉 나중에 이혼할 때 재산분할 청구권에 관한 재산분할은 공유물 분할에 자기 것 자기가 찾아가는, 그래서 양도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라 사실 꼭 알아놓시기 으 바랍니다. 그러면은 이거하고 비교해서 이혼할 때 지난 시간에 뭐 했나요? 이자료로 주는 거, 이혼 시이 자료에 의한. 대물변제는 부동산으로 변제한 것은 대물변제로 보아서 양도에 해당한다고 그랬었죠. 그런데 여기 재산분할 청구권에 의한 재산분할은 양도가 아니다. 자기 것 자기가 찾아가는 공유물 분할에 속한다. 그런 내용입니다. 이해하셨죠? 자 그다음에 소유권 환원이네요. 소유권을 환원시켰다. 그러니까 어떤 원인이 있었을까요? 이런 매매원인 무효소에 의해서 매매원인이 무효이다. 소송의 이 말이죠 소송. 그래서 매매 사실이 원인 무효로 판시가 돼서 환원이 된다면 양도가 아니다.